원데이 클래스에 처음 참여해봤는데 재봉이라는 거 배워서 너무 즐거웠고 선생님들도 너무 친절하게 잘 알려주셔서 우수 봉사자로서 너무 만족스러운 수업이었습니다.
너무 재미있고 또 다른 봉사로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좋은 체험이었던 것 같아요.
오늘 정말 기분 좋고 이 완성, 저는 뭘 하면 완성을 잘 못했는데 이 완성을 한 거를 전 너무 기뻐요. 그래서 계속 이런 자리에 있으면 참석하고 싶고 봉사도 하고 싶습니다.
원데이클래스 짱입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